넘어가 보겠습니다. 사사기로 넘어가면은 이제 사사기의 주제는 배교라, 이렇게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여호수아는 뭐였습니까? 정복을 해서 이제 하나님만 섬기고 살려고 약속을 했는데 그렇게 살지 아니하고 가나안 족속들과 어울려 살면서 우상 숭배했던 그 배교의 시기, 350년 동안의 그런 배교의 시기가 이 사사시대에 해당합니다. 자, 그 사사시대의 이야기, 이 사사시대에 룻기도 이 사사시대에 있었던 이야기이기 때문에 사사기와 룻기를 같이 묶어서 네 장면으로 한번 나눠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사기의 첫 번째 장면은 1장 1절부터 3장 6절까지 실패다, 이렇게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실패, 어떤 실패인가? 자, 1장 1절부터 2장 5절까지는 군사적인 실패라고 제목을 붙였는데요. 왜 군사적인 실패인가? 자, 1장 19절 이렇게 쭉 보시면은, 자, 유다 지파가 쫓아내지 못하였고, 찾으셨어요? 성경에서? 그다음에 20절, 21절 쭉 찾아보면은 또 뭐 스불론 지파가 쫓아내지 못하였고, 므낫세 지파가 쫓아내지 못하였고, 갓 지파가 쫓아내지 못하였고, 쫓아내지 못하였고, 쫓아내지 못하였고, 쫓아내지 못하였고. 이것은 군사적인 실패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셔서 이 땅을 분배하신 목적이 무엇이었습니까? 가나안 족속들을 다 쫓아내라. 근데 이 백성들은 이 가나안 족속들이 철병거가 있다고 해서, 또 이 가나안 족속들과 통혼하면 무슨 이익이 있을까 해서 가나안 족속들을 또 종으로 부리면서 그들을 그 땅에 남겨둔 것입니다. 군사적인 실패이죠. 그 다음에 2장 6절부터 3장 6절까지는 종교적인 실패이다. 자, 2장 6절부터 한번 쭉 보십시오. 보시면은 이 백성들이 이 가나안 족속들의 우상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와서 보니까 이 가나안 족속들이 바알신도 섬기고 아세라신도 섬기고, 야, 바알신에게 이렇게 기도를 하면 비가 내려준다고 하고, 바알신에게 기도하면 자식들을 많이 번성하게 한다 하고, 그것을 보고 그 당시 사람들은 어떤 그 생각이 있었냐면 이 지역 신의 개념이 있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각 지역 각 나라에는 그 신들이 있어서 그 신들이 보호하고 있다. 근데 가나안 땅에 와서 보니까 지금까지 이 가나안 족속들을 바알과 아세라가 보호했다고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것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애굽에서나 그렇게 힘을 쓰던 하나님이고 시내산에서나 힘을 쓰던 하나님이고 이제 가나안 땅에 왔으니까 가나안의 신을 섬겨야지. 이렇게 신앙이 변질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가 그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지 아니하고 그들과 통혼하고 그들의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나도 더 이상 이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지 아니하고 그들을 남겨두어서 너희에게 옆구리에 가시가 되고 올무가 되게 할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이 내려집니다. 이게 사사기 1장 1절부터 3장 6절까지 실패, 이스라엘 백성의 군사적인 실패, 종교적인 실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3장 7절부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께서 남겨주신 이 가나안 족속들에게 시달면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 백성들이 이렇게 시달면서 살아가면은 이제 또 하나님께 울부짖죠. 그럼 하나님 울부짖으면, 하나님께 울부짖으면 하나님 어떻게 하세요? 사사들을 들어서 구원하시고, 구원하고 난 다음에 태평성대가 이루어지면은 백성들이 또 타락하고, 타락하고 나면은 또 이방 나라 와서 심판을 하고, 심판하면 또 울부짖고, 울부짖고 나면은 또 사사를 세우고, 또 사사를 세우면 또 태평성대가 되고, 계속되는 이 순환들. 그러다 보니까 이제 3장 7절부터 16장까지에는 이제 사사기의 두 번째 장면인 이 사사들의 이야기가 진행되어집니다. 사사들은 사사기에 보면 이제 12명의 사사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12명의 사사가 소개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우리가 기억할 만한 사사 4명 정도를 우리가 손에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맨 먼저 드보라, 4장부터 5장까지에서는 드보라가 있고, 6장부터 9장까지는 기드온, 그 다음에 10장과 11장, 12장에서는 입다, 그 다음에 13장부터 16장까지는 삼손, 이렇게 한 4명 정도 사사가 있는데, 이 사사들을 잘 살펴보면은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맨 처음에 등장하는 사사가 이 유다 지파의 옷니엘이라는 사사인데 가장 이 바람직한 사사의 전형인 것 같습니다. 드보라만 해도 이 여자의 몸이라는 것 말고는 그렇게 흠잡을 데가 없는 사사였습니다. 근데 기드온, 입다, 삼손 이렇게 가면은 자꾸 이렇게 좀 사사들의 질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동의하십니까? 기드온에 한번 들어가 보십시다. 자, 기드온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굉장히 소심하고, 그렇죠? 좀 의심 많고, 집안도 별 볼 일 없고, 가정교육도 제대로 못 받았고, 뭐 우상 제사장 집에 쉽게 말해서 무당집 자식이 무슨 신앙교육을 제대로 받았겠습니까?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했더니 기드온이 하는 말이, 여호와가 함께 하시면 어떻게 우리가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반항적이고, 그렇죠? 가서 내 아버지 집에 있는 우상을 다 부서뜨리라 했더니 대낮에 가서 못하고 밤에 몰래 숨어 들어가서 했던 그런 소심한 기드온.
믿음이 없으니까 하나님을 양털로 두 번씩이나 시험했던 기드온. 참 못난 사람이에요. 근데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못난 사람을 들어서 사용하셨을까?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거죠. 바로 그 증거가 300명을 뽑을 때 나타납니다. 자, 기드온이 이제 전쟁에 나간다 하니까 32,000명이 모여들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32,000명을 보시고 많다, 너무 많아. 왜 많다고 하셨을까요? 너희들이 수가 많아서 이겼다고 할 거 아니냐. 그러니까 겁이 나는 사람, 이제 막 결혼한 사람, 별로 가고 싶지 않은 사람, 부상당한 사람 다 돌아가게 해. 10,000명이 남았습니다. 22,000명이 돌아가고 10,000명을 보시고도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직도 많아. 그리고 이 사람들을 데리고 물가로 데려갑니다. 물가 데려서 뭘 하게 해요? 물을 마시게 하는데 그 가운데서 어떤 사람을 뽑았어요? 물을 떠서 두리번거리면서 먹는 사람. 왜 물을 이렇게 떠서 두리번거리면서 먹는 사람을 뽑으셨을까요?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말 주변을 이렇게 경계하면서 살펴봤던 그러한 사람들. 똑똑하고 주의력 깊고 그랬을까요? 아니죠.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사람들이 제일 찌질한 사람들이에요. 기드온처럼 소심해가지고 언제 어디서 겁이 많아가지고 그냥 눈 크게 뜨고 그냥 동그랗게 그냥 뜨면서 어떤 소심한 사람. 만약에 삼국지에 나오는 장비 같은 사람, 관우 같은 사람, 장비 같은 사람은 어떻게 물을 마셨을 것 같아요? 야, 비켜 하고 그냥 풍덩 들어가서 그냥 끼얹고 이렇게 먹지 않았겠어요? 용사 같은 사람은 좀 그런 사람이었을 것 같아요. 절대 용사는 이렇게 막 이렇게 눈치 보면서 먹지 않습니다. 근데 그렇게 제일 찌질한 사람, 그것도 제일 적은 숫자 300명만 하나님이 고르셨어요. 왜 그렇게 하셨어요? 사람에게 달려있지 아니하고 사람의 수에 달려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보여주시려고. 아멘. 그래서 이 300명을 데리고 가서 기드온이 미디안 족속에서 구원하여서 이겼습니다. 자, 그렇게 이기고 났더니 8장에 갔더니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사람들이 와서 기드온에게 찾아가서 당신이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당신의 아들들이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기드온이 대답합니다. 아니다. 나나 내 자식들이 왕이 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왕이 되실 것이다. 상당히 이 신앙적이고 경건한 이야기가 주고받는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그렇지 않아요. 자, 이 사람들이 지금 이 기드온에게 왕이 되어달라고 하는 동기가 무엇입니까? 성경 보시면 사사기 8장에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었으므로 당신이 우리의 왕이 되어주시고 당신의 아들들이 우리를 다스려 주소서.
하나님이 기껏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기드온에게 쏠리지 아니하고 300명에게 쏠리지 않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기드온 그렇게 못난 사람을 택하시고 300명 그 찌질한 사람들을 택하였는데 이 백성들은 여전히 인간적인 영웅에, 인간적인 사람에게 눈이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8장 35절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서 건져내신 누구를 잊었더라? 여호와를 잊었더라. 이때 기드온이 이야기하죠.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는 이 이야기는 결코 바람직한 이야기가 아니라 나는 더 이상 싸움에 나가고 싶지 않다라는 어떤 회피하는 발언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한 것을 뭘 보면 알 수 있냐면 그 다음에 보면은 기드온이 사람들에게 금귀고리를, 금장신구들을 다 달라고 그래가지고 에봇을 만들어서 백성들을 타락하게 만들죠. 챙길 건 다 챙겨. 할 일은 안 해. 이 기드온은 모르겠습니다. 천국에 가서 기드온 만나면 제가 귀살방망이 한 대 얻어맞을지 모르겠지만, 아니 기드온이 이제 귀가 가렵다고 막 하고 있을지 모르겠어요. 별로 그렇게 바람직하지 못한 그런 사람이었어요. 입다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잘못된 서원을 해서 자기 딸을 번제물로 드렸던 그런 사람이었었죠. 이만큼 이 우상 숭배에 쩔어 있었어요, 이스라엘 사회가. 삼손은 어떠했습니까? 이놈이 제일 나빠요. 왜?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특별히 선택을 받아서 하나님의 큰 능력을 받고 그 능력을 하나님께 받았는데 그 능력 가지고 삼손이 한 게 뭐예요? 기껏 해서 여자 앞에 가서 힘자랑이나 하고 여자들 쫓아다니면서 블레셋 이방 여인들 쫓아다니면서 결국은 그 이방 족속들에게 속아서 두 눈이 뽑히고 종살이 하면서 살았던 삼손의 모습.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과 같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셨는데 그들이 했던 것은 가나안 족속들과 통혼하면서 그들에게 속아서 그들에게 짓밟히면서 시달리면서 살아가는 비참한 모습들. 이 삼손이 바로 이스라엘의 전형적인 대표적인 모습이란 말이죠. 자, 이렇게 보는 것처럼 이렇게 사사들은 참 형편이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자, 그러면서 세 번째 장면으로 넘어가는데 세 번째는 혼란이다. 그래서 여기 이제 17장부터 18장까지에서는 종교적인 혼란이 나옵니다. 미가 집에서 신상을 만들고 레위인을 데려다가 제사장을 삼아요. 레위인이 제사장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제사장이 삼습니다. 그리고 났더니 18장에서는 이제 단지파가 쫓아와서 너 한 집의 제사장 될래? 우리 지파의 제사장 될래? 계산을 해보니까 한 지파의 제사장 되는 게 더 폼이 나잖아요. 이때도 이 명예욕들, 이 종교인들의 명예욕은 못 말립니다. 가서 이제 단지파 쫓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보니까 19장부터 21장에서 이제 도덕적인 혼란 또는 군사적인 혼란, 이렇게 군사적인 혼란으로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 어떤 레위인이 가서 첩을 얻었는데 그 첩이 이렇게 자기 고향으로 친정으로 도망가 버렸어요. 아마 싸웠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러고 나서 그 첩을 찾으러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베냐민 지파의 길을 지나가다가 그 첩을 이제 빼앗기게 됩니다. 사람들이 이 첩을 강탈을 하고 아침에 보니까 죽어 있었어요. 근데 그 시체를 토막을 내가지고 각 지파에 보냈고, 각 지파에서는 도대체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느냐 하고 이 베냐민 이 지파를 그냥 둘 수가 없다 하고 해서 베냐민 지파와 나머지 이스라엘 나머지 11지파가 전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우리가 하이라이트하고 강조해서 봐야 되는 부분이, 자, 이와 같은 혼란이 왜 생겼습니까? 그때에 이스라엘에 뭐가 없으므로? 왕이 없으므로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18장 1절에서도 그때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고, 그래서 21장 맨 마지막에도 역시 다시 한번 그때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자, 이 말은 왕이 있어야 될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여기서 이 왕은 누구겠습니까? 네? 왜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다는 말은 무슨 뜻이겠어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왕이 되셔야 되는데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고 자기들 멋대로 섬겼다. 틀렸습니다. 여기에서 그때 왕이 없으므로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라는 이 말씀 속에서는 인간 왕이 등장해야 되는 그 필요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그 왕이 어디서 나오는가? 굉장히 중요한 암시가 사사기 1장에서부터 펼쳐집니다. 사사기 1장에 돌아가 보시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나갈 때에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묻습니다. 사사기 1장 1절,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백성들이 전쟁을 하러 나갈 때 백성들이 하나님께 묻습니다. 누가 먼저 올라가서 싸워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대답이 무엇이었어요? 유다가 올라가야 할지니라. 20장으로 넘어오면은 20장에서 이스라엘의 다른 지파와 베냐민 지파가 전쟁을 합니다. 백성들이 또 한 번 묻습니다. 누가 먼저 가서 싸워야겠습니까? 유다가 올라가야 할지니라. 이것은 유다 지파의 리더십을 강조를 하면서 유다 지파에서 왕이 나오게 될 것을 암시하는 중요한 단서라는 것이죠. 근데 그 유다 지파 가운데서 어디서 나타나느냐? 17장부터 21장까지 이 사건을 보면은 유다 베들레헴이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유다 베들레헴에는 한 레위인이 첩을 얻어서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얻어서 유다 베들레헴에 갔다가 유다 베들레헴에서 떠나와서 유다 베들레헴, 유다 베들레헴, 유다 베들레헴 하다가 룻기 1장 1절에 보면 뭐가 나옵니까?
유다 베들레헴에 있던 사람이 떠나서 모압에 갔다가 다시 유다 베들레헴으로 돌아와서 룻과 보아스가 만나고 그 룻과 보아스 사이에 오벳이 나고 오벳이 이새를 낳고 이새가 누구를 낳았더라? 다윗을 낳았더라. 그러니까 지금 이 사사기 속에서 펼쳐지는 그 이야기는 유다 지파에서 나타날 왕 다윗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는 것은 이 혼란한 이 시대에 이 백성들을 잘 질서 있게 이끌어갈 진실한 왕을 기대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룻기의 이야기는 마지막 장면에서 룻기는 이 혼란의 시대에 하나의 희망을 가져다주는 다윗 왕의 등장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룻기의 이야기 속에서는 이제 처음 시작에 이제 괴로운 자, 제가 이제 괴로운 자, 두 번째는 헌신자, 세 번째는 구속자, 네 번째는 회복자, 이렇게 제목을 붙여봤는데요. 아마 잘 들어보지 않으신 제목일 거예요. 근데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자, 1장에서는 나오미가 등장을 합니다. 괴로운 자는 나오미죠. 나오미가 이야기하기를 나의 이름을 더 이상 나오미라 하지 말라. 내 이름을 마라라 하라. 그건 괴로운 자란 뜻입니다. 그 이유는 전능자가 나를 치셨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를 치셨는지는 나타나 있지 않지만은 그러나 이 나오미는 이 하나님께 치심을 당한 그런 상태입니다. 마치 삼손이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것처럼 나오미는 이 사사시대 이스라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나오미에게 룻이라는 헌신한 며느리를 주시고 또 그 룻에게 그 나오미를 그 구속하는, 그죠? 그 기업을 무르는 구속자 보아스를 준비해 주셔서 4장에서는 회복자, 봉양자를 얻게 하십니다. 즉, 이 지금 룻기가 보여주고 있는 것은 고난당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구속자를 준비하시고 그 구속자로서 나는 한 의로운 왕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 의로운 왕이 누구예요? 다윗이라는 거죠. 그래서 자, 이 사사기 룻기에서는 이제 이 땅을 차지하였지만은 이 땅이 아직 불완전한 상태예요. 땅과 자손의 약속은 이루어졌지만은 아직 그 땅이 완전히 이방 족속을 몰아내고 그 땅을 차지하는 그 단계까지 이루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왕이 필요한 상황을 이야기하면서 사사기 룻기 이야기는 마무리되어집니다. 드라마로 치자면은 시즌 1이 끝났어요. 땅과 자손의 이게 약속은 이루어졌지만은 아직 뭔가 불완전한 것을 이야기하면서 이제 시즌 2로 넘어갑니다. 재밌죠? 이 하나님의 나라의 드라마.